38번 갑니다. 38번 직권으로 말소할 수 없는 것은, 직권으로 말소할 수 없는 것은, 이건 이제 조금 앞에보다는 좀 정치하게 나와 있네, 지문이. 1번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시 그 수용 부동산 위에 존재하는 전세권 설정 등기 당일 소멸합니다. 등기관에 의해서 직권 말소가 될 거야. 그죠? 네, 그래요. 그 다음 2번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 시 가등기 후 본등기 전에 경료된, 이걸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중간 처분의 등기라고 하지. 경료된 제3자 명의 소유권 이전 등기라면 이 등기는 필경 양립이 불가능한 등기가 될 거야. 절대적 무효 등기가 되기 때문에 등기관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직권 말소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다른 등기소 관할의 소유권 보존 등기, 즉 관할 위반의 등기야. 그죠? 관할 위반의 등기는 실체 관계에 부합하는 등기일지라도 절대적 무효 등기에 해당돼요. 그죠? 그래서 등기관이 어떻게 돼요? 직권으로 말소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5번 환매에 의한 권리취득 등기 시에 환매 특약 등기 더 이상 필요 있다, 필요 없다? 필요 없어요. 직권 말소. 그죠? 예, 그래요. 그 다음에 4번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시에 그 부동산을 위하여 존재하는 지역권 등기, 유리한 등기다, 불리한 등기다? 유리한 등기야. 직권으로 말소할 수 없어요. 그죠? 없습니다. 38번의 정답 4번. 그죠? 39번 등기할 사항인 권리 변동에 관한 설명이다. 등기할 수 없는 놈 한 놈만 골라주시오. 1번 가등기상의 권리의 처분을 금지하는 가처분 등기. 가능 불가능? 가능한 등기야. 가등기상의 권리가 뭔지 알지? 가등기상의 권리가 뭔지 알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야. 넓은 의미에서 재산권이기 때문에 그 현 상태에서 꽉 붙들어 매둘 수 있어요. 가처분 등기. 그렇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번 가처분 등기가 떨어진 후 그에 반하는 제3자 명의자 소유권 이전 등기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죠? 가능합니다. 가처분의 효력이 위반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는 그 이후의 얘기야. 그죠? 네, 그래요. 2번도 가능한 등기야. 등기할 사항이지. 3번 공유자 중 1인이 신청하는 공유자 전원명의 멸실회복 등기, 공유물에 대한 보존행위에 준해서 가능합니다. 그죠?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4번 부동산의 특정 일부에 대한 용익물권 설정 등기 가능하죠. 그죠? 근데 5번에 소유권 일부 밑줄 쳐. 소유권 일부니까 결국은 뭐야? 공유지분이야. 그죠? 공유지분에 대해서 용익물권 설정 등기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5번 딱 찍어 주셔야 돼요. 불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0번 등기 완료 절차 후에 관한 내용이다. 옳은 것은 1번 전세권의 전세금을 증액하는 등기를 완료한 등기아니 전세권자에게 등기 필정보 통지했다. 맞아 틀려? 어? 틀렸지? 새로운 new face 그래. 뭐라고요? New face 1번의 경우 new face가 나타났어 안 나타났어? 안 나타났어요. 그죠? New face가 없으니까 등기 필정보 작성할 이유도 없고 통지해줘야 될 이유도 없어. 그죠? 네. 전세권의 권리의 내용만 변화가 일어났어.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전세권 변경 등기가 절차가 완료가 됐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new face가 나타나지 않았으니까 필정보 작성할 이유도 없고 통지해줘야 될 이유도 없어. 그죠? 네, 그래요. 1번 지문 틀렸네. 2번 갑명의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회복 등기를 완료한 등기가 아닌 말소 회복 등기 밑줄 쳐요. 그죠? 등기 권리자에게 등기 필정보 통지하였다. 맞아 틀려? 틀렸어. 그죠? 사라졌던 권리자가 되돌아왔을 따름이야. 그러니까 new face 나타났어? 안 나타났어? 안 나타났으니까 작성할 이유도 없고 통지해줘야 될 이유도 없어. 그죠? 2번 주면 틀렸어. 그 다음에 3번 등기 필정보를 받아야 할 사람이 그 통지를 원하지 않는다는 내용의 신고가 있었지만 등기관으로서는 악착같이 등기 필정보 통지했다. 맞아 틀려? 틀렸어. 그죠? 통지를 원하지 않는다는 내용의 신고가 있었더라면 구태여 필정보 통지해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죠? 3번 지문 다 틀렸어요. 4번 가보죠. 등기 필정보 통지서를 수령할 사람이 6월 이내 그 서면을 수령하지 아니하여 등기 필정보 통지를 하지 아니하였다. 그죠? 전반적인 내용은 다 맞아. 그죠? 다 맞는데 숫자가 틀렸네. 숫자가 틀렸어요.
우리 등기법에서 숫자 물어보는 문제 떴다 그러면 3자 아니면 몇 자? 1자만 찍으라 그랬어. 우리 등기법에서는 6자는 없어. 그죠? 6월 이내가 아니고 몇 월 이내야? 3월 이내. 그죠? 3월 이내 수령하지 아니하면 등기필 정보 통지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40번에 1, 2, 3, 4번이 다 틀렸기 때문에 5번이 옳은 정답일 거야. 5번 가보죠. 서면 신청에 의해서 등기 명인의 표시 변경 등기 절차를 완료한 등기관이 명인에 대한 등기 완료 통지를 인터넷 등기소에 게시를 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명의인은 컴퓨터 화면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죠? 됐어요? 그래서 40번에 옳은 정답 몇 번? 5번이 옳은 정답이 됩니다. 등기법은 조금 까탈스러워요. 이 정도는 굉장히 까탈스러운 문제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3회 동형 모의고사를 한번 또 풀어봤어요. 그죠? 동형 모의고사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됐고, 됐어요. 오늘 수업은 한 요 정도로 하는 걸로 하죠. 그죠? 그냥 연속해서 할 걸 괜히 끊었네. 됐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이제 4주차 동형 모의고사를 한번 더 풀어볼 거야. 그러면 제가 늘상 얘기했듯이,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만 우리 특강절에 119문제가 수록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4회 동형 모의고사 그러면 120문제 아니야. 그죠? 네, 합치면 한 240문제 되는데 여기서 중복되는 거 빼면 한 150문제 정도가 남아 있을 거야. 이 150문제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들어가면 공시법 24문제 중에서 한 20개 정도는 맞힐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돌아다니는 공시법 문제 중에서 거지 같은 문제 다 빼놓고는 요 150문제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 자료만 보라는 얘기야. 그죠? 요 자료 150문제 확인하는데 불과 3시간도 채 안 걸려요. 그죠? 3시간도 채 안 걸리니까 요거만 한 두어 번 보고 들어가시면 충분히 가능할 거야. 그죠? 가능하니까 제가 그 정도는 여러분한테 담보할 수 있으니까 요거만 보라는 얘기야. 이제 다 버리고, 그죠? 예, 다 버리고 요것만 정확하게 보고 들어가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요. 자, 오늘도 3시간에 걸쳐서 수고들 많이 들어가셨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